아, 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게임은 오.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오?
행복한 향으로 열매 맺기도 한답니다.
오, 죄송합니다. 조금만. 제가 쉐베를 얻었잖아요. 쉐베를 얻었습니다, 진짜. 이걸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? 이게 뽑기 할 때 나온 거 아닌가요? 조회수가 많아졌어. 아니, 이거 보여줬다고 많아졌어요. 그래서 너무 많아. 구독도 많이 눌러주면 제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오늘은 편집 안 하고 가겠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원래 편집을 했어야 되는데. 안 좋은 거, 안 좋은 거? 안 좋은 거죠, 이거? 제가 이걸 쉐메를 뽑은 게 맞잖아요? 그런데 제가 제가 아까 제가 이게 두 번째 계정이거든요. 지금 한 개는 어 이거 버닝 스파이스 쿠키 얘 얘를 얻었습니다. 얘를 첫 번째 계정은 진짜예요, 진짜 가짜 아닙니다.
표본을 구하고 싶은데.
어 그래가지고 요즘 이게 유명하죠. 요즘 통통통통통통통통 두사우르 아닌가? 네, 이게 유명했었죠. 지금 지금도 유명합니다. 그래서 음, 네, 이건 뭘까요? 어? 이게 얘가 뭐였죠? 얘가 누구였죠? 얘가 이름을 이름을 안 생각. 와! 에? 아니 여자 여자네. 남자인 줄 알았는데.
얘가 제일 맞습니다. 아, 이야기, 이야기, 이야기를 어떻게 하는지 또 한 번 들어보시죠. 이거, 이거,
황금을 얻고 싶 다시는 비극이 일어나.
이거,
나와 싸우고 싶어.
황금을 얻고 싶다면 이 몸에게 경배해라.
이거 뭐죠? 그럼 쉐미를 잠깐만요. 오, 씨. 에? 와, 이제 오십 레벨. 하하하. 네.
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.
뭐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내가 저지른 일을 똑똑히 기억해. 내가 저지른 일을 똑똑히 기억해.
에?
난 세계의 진실을 알고 싶.
줄어서 이렇게 된 거입니다. <laughs> 잘못 눌렀어요, 진짜.
신의 출전이다. 금나팔을 불어라.
음. 얘는 어떻게 된지
반짝이는 것은 모두 짐의 것이니라.
모르겠어. 이때는 저가 잘 안 봐가지고. 에? 동굴 속에, 동굴 속에 얘가 있다고? 여, 여자애, 남자애 댓글로 눌러주세요.
짐은 골드치즈 왕국의 신이다.
골드시대 신이다. 그럼 얘랑 얘를 어, 이미
왕국 국민들은 전부 욕심쟁이지.
다크 카카오 쿠키 미 얘가 뭔가 해파리처럼 생겼거든요. 얘는 이따가 버니스파이어 이 영가 아니야. 어, 바람고수 고, 공수인가? 불구정력. 이가 좀 좋은 거죠. 요영장. 그 다음에 좋은 게 없어요.
그게 아니라 이게 제일 안 좋아.
힘차게 시작해보자고.
이게 제일 좋아. 에?
더 용감해지고 있지.
이걸 강화해.
왕국 생활은 정말 최고야. 같이 달리자고. 왕국에서.
뭐예요? 조아, 조아키님? 아, 조이키님? 아, 까먹네. 네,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